자, 갑니다. 페이지 238. 페이지 238페이지 보면은 자, 그 대표 자료 분석 1번, 자료 1번 상평형. 상평형이다. 에 대한 문제인데 1번 문제. 자, 그림은 밀폐된 진공 용기 안에 그 잘 보게 되면 밀폐된 것이 해야 되고 또 진공이니까 공기가 없는 거.
네.
공기 아무튼 그죠? 그 모습에서 이제 용기가 있는데 아무튼 공기를 빼낸 진공 용기 안에 물만 집어넣은 거야.
네.
처음부터 공기가 있고 물 집어넣은 것이 아니고 처음에 진공 모습에서 물만 집어넣은 거 모습이야. 넣은 후 시간에 따른 수증기 양분의 물의 양. 다시 말하면 이제 기체분의 액체의 양을 나타낸 거다. 그죠?
네.
라고 할 때 시간이 T2 되었을 때 그 동적평형 상태에 도달할 때 그 모습은 그래프. 그러니까 점, 점, 점 된 거. 이때가 T1, 이때가 T2, T3, T3라고 하는 거.
네.
근데 T2일 때 이때 동적평형에 도달하는 거. 그죠? 이겁니다. 쭉, 쭉 가는 모습.
네.
라고 할 때 다시 하면은 수증기분의 물 양이야, 물 양이라고. 근데 이 값이 더 감소하는 거.
네.
y값. 그래서 가스분의 액체, 그 기체분의 액체니까. 그래서 이 값이 더 감소하니까 분모는 더 커지고 분자가 더 줄어든 거.
네.
그 말 뭐냐면 뻔하지만 용기가 있고 밀폐된 용기가 있고 물 진공이고 물 좀 집어넣어.
네.
집어넣으면 처음에 수증기 없고 물밖에 없는 거.
네.
처음에 수증기 별로 없고 물만 거의 다 있는 거.
네.
모습에서 점점 이제 증발하니까 감소하고 또 감소한 것만큼 수증기 더 증가하는 거.
네.
됐죠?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 증발 속도 비교하래. 그래서 T1부터 T3까지 증발 속도. 잘 보지? 날아가는, 빠져나가는 속도를 보라고 하는 건데 얘는 다 똑같다.
네.
오케이? 단지 보면 시간이 더 지날수록 응축되는 거, 응축. 응축되는 것이 점점 더 증가하는 거야.
네.
그래서 나중에는 T2일 때 이때는 증발과 응축 다 똑같은 거.
네.
그래서 아무튼 문제가 뭐야? 증발 속도니까 T1, T2, T3 다 똑같다. 똑같다. 이거 해주면 돼. 다음에 두 번째 응축 속도 비교하래. T1, T2, T3. 잘 보게 되면 이제 동적평형이 되는 시점이 T2야.
네.
근데 그 얘는 T3는 또 뭐야? 동적평형.
네.
그러니까 이때랑 이때 비교하면 이때까지 다 똑같아. 응축 다 똑같고 이때 응축은 점점 더 증가하고 더 이상 증가하지 못하는 거. 응축은.
네.
되십니까? 그래서 똑같이 비교하면은 응축 속도도 빨라, 빠르고 빠르고 똑같다는 거. 좀 그죠?
네.
자, 용기 속에 있는 물량 비교할 물량 비교. 그래서 기체, 가스? 기체양 비교인데 기체양이 점점 더 증가하는 거야. 됐나?
네.
증가하니까 T1과 T2가 많고 수증기, 기체. 그리고 다 똑같다 해주면 돼.
네. 네.
질문.
없어요.
이거. 잘 보면 뭐 그래프 나오고 하니까 왠지 어려워 보이는데 해봤자 별거 없어요 그냥. 그래서 이제 증발 속도도 다 똑같은데 응축 속도가 점점 더 증가한다. 그래서 좀 이렇게 나온다는 거 봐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래프 나오니까 이게 어려워 보이는데 해봤자 별거 없습니다. 3, 4번 문제 첫 번째 거. 자, H2O의 상변화는 가열 반응이야? 그렇죠?
네.
문제 그 T2에서 아니 T1에서 T2로 갈 때 증발만 일어난다. 맞는 말 틀린 말? 틀린 말.
틀린
그 이제 뭐 응축 속도 전부 다 일어나.
네.
그래서 아이고 그 액체물 이렇게 돼요. 이것이 이제 기체의 물. 아이 튀어나온다 안 되네. 기체물. 될 때 얘만 있는 거 아니고 거꾸로 다 되는 거.
네.
가열 반응. 그죠?
네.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동그라미. 두 번째 거 T1일 때 이때 그 기체분의 액체의 그 값은 그 응축 속도분의 그 증발 속도는 1과 똑같냐? T1은 얘는 동적평형이 아니야. 아직 되기 전.
네.
이때는 증발이 많고 응축이 아직 적은 거.
네.
그래서 분수 보습니까? 증발. 그러니까 분자에 들어간 증발은 크지만 응축은 작은 거. 그냥 1보다 크다. 오케이. 이해 가나?
네.
1보다 더 크다는 거. X. 세 번째, T3일 때, T3가 뭐야? 동적평형. 됐죠? T3일 때 물과 수증기는 동적평형을 이루고 있냐? 맞죠? 동그라미. 네 번째, 용기 속 수증기의 양은 T2일 때와 T3일 때 같아? 맞아. 맞죠? 동적평형.
네.
맞는 말 동그라미. 5번. 자, T2분의 T3에서 어이구, 그 기체의 몰수는 1보다 크냐? T2랑 T3에서 보면은 이렇게 액체의 물, 물량 누가 더 많을까?
네.
물량은 똑같다.
똑같아요.
이거 1과 똑같다.
네.
4x 틀린 거. 질문.
없어요.
그래서 이제 옆에 거. 자, 자료 2번 용해평형 보자. 전부 다 보면 이제 동적평형인데 동적평형 예를 지금 한 거야. 상평형 그리고 용해평형. 자, 자료 2번. 다음은 설탕이 용해에 대한 실험이고 25도씨 물이 있고 설탕을 충분한 설탕을 이제 넣고 막대 넣는다. 충분한 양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다 녹지 못하고 1분 녹고 1분 안 녹는 모습 그런 거.
네.
물론 다 용해평형이다 보니까 계속 녹아 들어가지만 또 다시 또 이제 석출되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겉으로 보면 뭐 티가 나요. 그리고 이제 실험 과정 나를 보면은 시간에 따른 비커 속 고체 설탕 양을 관찰하고 설탕 수용액 몰농도를 측정한다. 그래서 보면은 저 3분의 2 A 몰농도, 또 4T일 때는 A 몰농도, 또 8T일 때인데 그 표 바로 아래에 있는 거 보니까 4T일 때 용해 평형 도달해야 돼. 평형이니까 그 8T일 때 농도 얼마? A다.
네.
그죠? 그래서 첫 번째 거 T일 때, 시간 T일 때 설탕 용해 속도랑 석출 속도 비교하죠. 일단은 녹인 거니까 처음에 잘 녹아. 잘 녹다가 이제 슬슬 이제 석출도 점점 더 증가하니까 이제 똑같아지는 거. 그래서 T는 아직 그 평형 전이다 보니까 용해 평형, 아니 용해 속도도 빠릅니다 이게. 용해 평형, 용해 평형. 그래서 첫 번째 거 쓴 애는 그 뭐야, 무조건 뭐야, 용해랑 그리고 석출. 용해 속도랑 그리고 석출 속도 비교하면 T일 때는 아직은 평형 전이니까 그래도 빠르, 되게 크다. 오케이?
네.
두 번째 거 4T일 때 용해 속도와 석출 속도 비교하죠. 어때? 똑같다. 문제에서 4T일 때 평형에 도달했다고 했으니까 똑같다.
네.
두 번째. 세 번째, T일 때와 4T일 때 녹지 않고 남아있는 설탕의 질량 비교하면 지금 일단은 4T 뭐야? T랑 4T 문제 뭐야? 녹지 않고 남아있는 설탕이야. 그죠? 이것이 뭐야? 뭘까? T일 때랑 그리고 4T일 때, 4T일 때는 그 용해 평형이랑 아니 용해랑 그리고 석출 비교하면 얘는 똑같고 얘는 더 크다는 거.
네.
처음엔 잘 녹아 들어가. 그 다음에 나중에 잘 안 녹는 거.
네.
문제 까먹었다. 문제 뭐야? 녹지 않고 남아있는 설탕의 질량인데, 그죠? 이게 더 많다. 많은 거 많아? 됐나? 많고 더 적다. 됐나? 왜 그런 거냐면 T일 때 아직 평형 전이야. 그러니까 물에다가 설탕 집어넣었어.
네.
집어넣으면 집어넣었지? 점점 이제 녹아 들어가는 거야. 됐나?
네.
처음에 그 많이 있다가 충분히 많이 있다가 슬슬 이제 녹아 들어가니까 그럼 감소하는 거. 감소, 감소, 감소. 감소하다 어느 순간 4T가 되면 더 이상 이제 그 안 줄어들고 그냥 일정한 모습이라는 거.
네.
이해가나?
네.
그래서 용해평형 도달하기 전에 많이 있고 용해평형 도달하면 이제 조금밖에 없는 거.
네.
물론 문제. 그러면 4T일 때 용해가 돼야 안 돼?
안 돼. 아, 돼요.
됩니다. 되지만 석출도 다 되니까.
네.
그래서 녹아 들어가지만 또 나오는 또 있는 거다 보니까 그것이 쌤쌤이다 보니까 겉으로 보면 어? 가만히 있네? 이렇게 보이는 거.
네.
그죠? 아무튼 T일 때 더 많다는 거야. 됐나?
네.
T는 아무튼 더 이제 녹아 들어가는 그 과정이다 보니까 됐나? 됐죠? 응. 그래서 다음은 T일 때가 4T일 때보다 많다. 다음 4번 문제. 4T일 때 설탕의 석출 속도는 0이냐?
아니요.
아니죠. 사실 용해 계속 다 되고 있는데 그 용해되는 것만큼 석출 동안 다 되고 있다는 거. 빵 아니고 항상 다 있다는 거야.
네. 네.
얼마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다 되고 있다. X. 두 번째, 8T일 때 설탕이 석출 속도는 용해 속도보다 빠르냐? 8T는 뭐야? 이미 용해평에 이미 도달한 후야 이게. 똑같다.
네.
오케이, 똑같다. X. 세 번째, 녹지 않고 남아있는 설탕의 질량은 4T일 때와 8T일 때가 같냐? 같죠? 똑같다.
네.
이미 4T일 때 이미 그 평에서 도달한 거다 보니까 4T 또는 8T 다 똑같다는 거.
네.
X. 이거 똑같으니까 동그라미. 네 번째, 8T일 때 설탕 수용액 몰농도는 A 몰농도 맞아? 4T, 아니 왜? T, 4T, 8T인데 이때 설탕 수용액 몰농도가 3분의 2, 3분의 2, 3분의 2 몰농도.
네.
두 번째 4T 때 A 몰농도. 그러면 8T가 얼마? 똑같아요. A 몰농도 나온다.
네.
왜 그러게? 평형 이미 했으니까.
네.
그래서 답은 3번 뭐야? 답은 맞는 말 동그라미. 다시 말해. T는 아직 평형 전이야. 그치?
네.
그래서 용의 몰농도인데 몰농도가 더 증가하지?
네.
왜 증가할까? 뻔하지만 설탕에서 계속 이제 녹아 들어가니까 더 증가합니다.
네.
증가하다 이제 일정해진다는 거. 좀 이따. 질문.
없어요.
아직까지는 뭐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 나머지 다 풀고 하면 돼. 그래서 한번 끊어. 예. 유후.